로마서 2장 12절에서 16절. 무릇 율법 없이 범죄한 자는 또한 율법 없이 망하고 무릇 율법이 있고 범죄한 자는 율법으로 말미암아 심판을 받으리라. 하나님 앞에서는 율법을 듣는 자가 의인이 아니요 오직 율법을 행하는 자라야 의롭다 하심을 얻으리니, 율법 없는 이방인이 본성으로 율법의 일을 행할 때에는 이 사람은 율법이 없어도 자기가 자기에게 율법이 되나니, 이런 이들은 그 양심이 증거가 되어 그 생각들이 서로 혹은 고발하며 혹은 변명하여 그 마음에 새긴 율법의 행위를 나타내느니라. 곧 나의 복음에 이른 바와 같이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람들의 은밀한 것을 심판하시는 그 날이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심판의 표준입니다. 지난주에 행한 대로 보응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보았고요. 오늘 본문은 행위대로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표준을 말하고 있어요. 12절에 무릇 율법 없이 범죄한 자는 또한 율법 없이 망하고 무릇 율법이 있고 범죄한 자는 율법으로 말미암아 심판을 받으리라 그랬습니다. 율법이 없이 범죄한 자는 이방인을 가리키고요. 왜냐하면 율법 없이에서 율법은 모세의 율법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이에요. 이처럼 이방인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직접 계시해 주신 모세의 율법은 없지만 그 대신에 선과 악을 구별하는 인간의 본성이 율법같이 그들에게 작용합니다. 여기서 율법이 있다는 것은 율법 안에서라는 뜻이에요. 율법을 부여받은 유대인들은 율법의 범위 안에서 심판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범죄한이라는 말은 장래 심판의 자리에서 과거의 모든 범죄 행적을 돌아본다는 의미예요. 그래서 율법이 있는 유대인이나 율법이 없는 이방인이나 다 같이 죄로 망할 수밖에 없는 존재였다는 것입니다. 율법이 없는 이방인들은 우리가 첫 시간에 배웠던 지정의의 부패와 범죄로 말미암아 망하게 되고, 율법이 있는 유대인들은 교만과 외식과 남을 정죄하면서 그 율법의 요구대로 살지 못함으로 망하게 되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말씀은 인간은 누구나 다 망할 수밖에 없었던 존재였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13절에 하나님 앞에서는 율법을 듣는 자, 그러니까 유대교에서는 안식일마다 율법을 낭독하고 또 우리 개신교에서는 <laughs> 뭐를 하죠? 주기도문이나 사도신경을 암송하는 것 같은 그런 행위를 얘기하는 것 같아요. 하나님 앞에서는 율법을 듣는 자가 의인이 아니요 오직 율법을 행하는 자라야 의롭다 하심을 얻는다 그랬습니다.
특별히 이거는 지금 유대인들에게 하시는 말씀이죠. 듣는 자는 전문적인 청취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회당에서 읽혀지는 율법을 듣거나 또 유대인들의 교육의 과정에서 쉐마 교육을 통해서 의무적으로 율법을 달달 외우고 그 율법을 청취하는 것을 의미하고 있어요. 하지만 이렇게 율법을 듣는 것으로 표현되고 있는 유대인의 혈통, 유대인의 전통, 그리고 유대인으로서 율법 교육을 받는 외형적이고 가시적인 이 유대인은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 하심을 받을 수 없다는 거예요. 오직 율법을 행하는 자라야 의롭다 하심을 얻으리니, 이 얘기는 바울의 레위기 18장 5절 너희는 나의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 사람이 이를 행하면 그로 인하여 살리라. 나는 여호와니라. 이 말씀을 염두에 두고 바울이 말한 것 같아요. 바울은 단순히 듣는 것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행해야만 구원에 이를 수 있는 것이지만 본문에서는 아무도 그러한 율법이 요구하는 조건을 완전히 응할 수 없다는 사실이 강하게 암시되어 있습니다. 의인이 되려면 율법의 요구대로 다 실천해야 되는데 율법을 전문적으로 공부하고 어려서부터 율법을 달달 외우고 안식일마다 회당에서 율법을 듣는다고 해서 의인이 되지 못한다는 거예요. 왜? 듣기만 하고 행하지 않으니까. 의롭다 함을 얻으려면 율법을 행해야 되는데 율법을 100% 다 지킬 수 있는 사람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이 율법을 이 땅에 오셔서 다 행하셨어요. 율법을 잘 지키다가 하나라도 범한 것이 있다면 그동안 지켰던 율법들이 다 소용이 없어지는 거예요. 하나에만 걸려도 지옥에 갈 죄가 되기 때문이에요. 어디 나오죠? 야고보서 2장 10절에 누구든지 온 율법을 지키다가 그 하나를 범하면 모두 범한 자가 되나니. 보세요. 교도소에 갇혀있는 사람들이 형법을 전부 다 어겨서 갇혔나요? 아니죠. 한 가지 형법을 어겼기 때문에 갇힌 거예요. 14절과 15절에 율법 없는 이방인이 본성으로 율법의 일을 행할 때에는 이 사람은 율법이 없어도 자기가 자기에게 율법이 되나니 이런 이들은 그 양심이 증거가 되어 그 생각들이 서로 혹은 고발하며 혹은 변명하여 그 마음에 새긴 율법의 행위를 나타내느니라. 본절과 15절은 13절에서 나오는 율법을 행하는 자가 의롭다는 명제가 이방인에게는 어떻게 작용되는지 지금 밝히고 있어요. 한글 개역 성경은 13절의 문장이 16절과 연결된다고 보고 14절과 15절을 괄호를 사용해서 삽입구로 지금 처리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율법 없는 이방인이 본성으로 율법의 일을 행할 때에는, 이 말은 바울은 이방인의 특성을 유대인을 가리켜 율법을 듣는 자라고 표현한 것과 대조적으로 율법 없는 이라고 정의하고 있어요. 이방인들은 유대인과 달리 율법이 심판의 기준이 되는 것이 아니라 본성이 심판의 기준이 된다는 거예요.
여기서 본성은 본질이라는 의미로 인간의 도덕적 생활을 지배하는 이성과 양심을 가리켜요. 자연법적으로 양심이라는 의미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율법이 자연법과 전혀 다른 것이 아니기 때문에 모세를 통해 주어진 율법을 모르는 이방인이라도 자연의 본질 그리고 이치에 따라 생활하게 될 때 율법이 요구하는 행위를 하게 될 수도 있다는 거죠. 본문의 때는에 해당하는 헬라어 이 호타는 본성으로 율법 행위를 하는 일이 어느 때든 일어날 수 있는 개연성을 표현하는 그러한 단어예요. 하지만 이방인들이 그렇게 자연법적으로, 그러니까 본성으로 율법의 일을 행한다 해도 율법이 요구하는 바를 다 지키는 것도 아니고 아울러서 본성의 법에도 전적으로 부합하지도 못해요. 따라서 그들에게도 심판은 불가피한 것입니다. 이처럼 본절은 이방인에 대한 심판의 기준은 유대인의 그것과는 다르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지만 그 결과는 어떻다? 동일하다, 같다는 거예요. 그거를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15절에서 양심이 증거가 되어 라고 했는데 사람이 양심을 지켜서 구원받는다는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심판하실 때 우리가 옳게 살지 못한 것을 자연법의 양심이 증거한다는 뜻이에요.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율법대로 살지 못한 것에 대해 양심이 증거하기 때문에 핑계할 수 없다는 것이죠. 양심을 지켜서 구원받을 사람 이 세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그 이유는 모든 사람이 나면서부터 영원히 죽고 또 원죄가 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이 양심은 사람마다 그 기준이 다르고 사람의 양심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지식의 정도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이에요. 잘못된 지식을 배우게 되면 자기는 바르게 사용한다라고 하는 것이지만은 보편적으로 잘못된 행동을 한다는 것이죠. 고린도전서 8장 7절에 이 말씀이 나옵니다. 그러나 이 지식은 모든 사람에게 있는 것은 아니므로 어떤 이들은 지금까지 우상에 대한 습관이 있어 우상의 제물로 알고 먹는 고로 그들의 양심이 약하여지고 더러워지느니라 그랬습니다. 그러니 아무리 양심을 잘 지킨다고 해도 죄사함을 받을 수 없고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사죄와 중생, 죽은 영혼이 살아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만 이루어져요. 율법이 없는 이방인이라도 하나님께서 주신 자연법적인 본성, 이 양심과 이성이 있어 이것이 그들에게 정죄하는 율법의 역할을 해요. 그래서 율법이 없는 자라도 자연법적 본성인 양심의 요구에 따라서 정죄를 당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고발과 변명을 이방인들 사이에 실제로 행해지는 법정행위라고 보기도 하지만 그보다는 이방인이 어떤 문제에 대해서 갈등하며 변명하는 것을 가리키는 비유적 표현이라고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다시 말해 인간은 누구나 어떤 행위, 특히 죄된 행위를 하고 나서 그에 대한 후회와 갈등의 상태를 겪게 되는데 이것은 그의 양심 속에 무형의 법이 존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법, 마음에 새긴 율법은 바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모든 인간에게 내재된 법을 말해요. 아담이 범죄한 후에는 사람의 본성으로 율법을 완전히 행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범죄하기 전에 아담은 본성으로 율법을 다 행할 수 있었지만 범죄한 후에는 심령이 어두워졌고 우둔해졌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 율법대로 다 행할 수 없게 된 거예요. 16절 곧 내 복음에 이른 바와 같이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람들의 은밀한 것을 심판하시는 그날이라 그랬습니다. 내 복음에 이른 바, 이 말은 심판의 보편성과 심판의 기준에 대하여 바울이 말한 거예요. 바울은 앞선 논의를 요약하면서 여기서 심판의 주체와 심판이 이루어지는 궁극적 시간에 대해서 진술해요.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람들의 은밀한 것을 심판하시는 그날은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는 날입니다. 그리스도의 재림과 후에 있을 심판의 날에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모든 인류를 심판하시되 유대인들은 율법에 근거해서 그리고 이방인들은 본성의 법, 양심에 근거해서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모든 인류의 심판에 있어서 유일한 표준은 창조와 구원에 있어서 하나님의 대리자로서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주시고 왕권을 가지고 다시 재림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많은 회개가 있는데 가장 중요한 회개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예수 그리스도 앞에 고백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공로로 그 죄를 용서받았다는 사실을 믿는 것입니다. 오늘 바울이 율법이다, 양심의 법 얘기한 것은 우리는 죄에서 자유롭지 못하다는 것을 얘기하려고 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를 믿음으로 죄에서 자유함을 얻게 된다는 거, 그 얘기를 지금 바울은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언제 되냐? 그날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는 날에는 우리 속에 은밀히 숨겨진 죄가 벌거벗은 것과 같이 낱낱이 다 드러나게 된다는 거예요. 지금은 사람을 속이면서 죄 지을 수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설 때에는 각자의 죄가 하나도 남김없이 다 드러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미리 회개하고 바로 서야 됩니다. 이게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거예요. 아무리 작은 죄라도 다 드러날 것이고 만일 참으로 큰 죄를 은밀하게 지었다고 해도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다 용서해 주시는 거예요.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심판의 표준이 되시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느냐 믿지 않느냐, 거기에 달려있다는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하나님의 진노에 대한 그 결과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율법으로나 양심의 법으로나 우리가 그 죄 사함을 받을 수 없음을 깨닫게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들 너무 연약하고 하루에도 수없이 죄를 범하면서 살고 있사온데 하나님 아버지, 이러한 저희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로 깨끗하게 씻어주셔서 의인 삼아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예수님 오셔서 심판하시는 그날 우리가 예수님의 그 거룩한 의의 옷을 입고 하나님 앞에 서게 되는 그러한 소망을 바라보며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갈 때에 자유함으로 깨끗함으로 날마다 주의 일을 해가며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